제2장 모래성들. 큰 호기심을 갖고 보좌로 가는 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 길은 매우 흥미로웠다. 길은 마치 컨베이어 벨트나 공항의 에스컬레이터처럼 움직였다. 나는 나의 발밑을 쳐다보았다. 나는 맨발을 하고 있었고 길바닥은 매우 부드럽고 광채가 났다. 나는 내 발 옆에 또 다른 발이 서 있는 것을 보았다. 내가 혼자 그곳에 가고 있는 것이 아니었다. 나는 고개를 들어 그의 얼굴을 쳐다보았다. 그는 키가 매우 큰 천사였다. 안녕하세요. 그는 나에게 인사했다. 안녕하세요. 하고 나도 응답했다. 그는 180cm 정도의 큰 키였고 황금색의 머리카락을 가졌다. 그리고 그의 얼굴에서는 광채가 나오는 듯 환하게 보였다. 마치 그 빛은 그의 몸속에서 그의 머리와 머리카락을 통하여 밖으로 나오는 것처럼 보였다. 나는 그 빛이 너무도 황홀하여 잠시 동안 말을 붙일 수가 없었다. 그의 얼굴에는 미소가 있고 매우 근엄하게 보였다. 그는 길고 하얀 두루마기를 입고 걷고 길고 튼튼해 보이는 하얀 날개를 등에 갖고 있었다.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고 나는 그에게 물었다. 약속의 천사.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심부름꾼입니다. 라고 그는 대답했다. 나는 그로부터 어떤 강력한 힘이 나에게 전파되어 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당신은 어떤 소식을 전하여 줍니까? 라고 물었다. 그는 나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의 말씀을 인간들에게 전하여 줍니다. 라고 대답했다. 그것은 무척 중요한 일이군요. 라고 응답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속으로 천사들은 모두 똑같지는 않구나. 이 천사는 다른 천사들에 비하여 매우 중요한 임무를 맡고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직접 전하는 매우 신임을 받고 있는 천사구나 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문득 천사도 내가 마음속으로 하는 생각을 다 읽고 있겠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 당신은 세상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전한 적이 있습니까? 라고 물었다. 예, 라고 대답하며 약간의 간격을 두고 당신에게 전한 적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나에게라고요? 나는 깜짝 놀랐다. 예, 당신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는 재차 대답했다. 당신이 천국으로 들어올 때 주님이 당신에게 당신이 천국을 볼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것은 수년 전의 일인데요. 약속. 내가 주님을 새롭게 영접한 것은 20년 전의 일이었다. 그 당시 나에게는 기적과 같은 일이 많이 일어났었다. 그때 하나님은 나에게 이 땅에서 나의 생활에 일어날 몇 가지 약속을 해주셨다. 나는 그 약속들에 대하여 심각하게 마음에 새겨두지는 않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약속의 대부분이 나의 삶에서 일어났었다. 그러나 내가 천국을 볼 것이라는 이 놀라운 약속은 일어나지 않았었다. 처음에는 그 약속이 빨리 이루어지기를 소망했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나의 관심에서 사라져버렸다.
나는 그 약속을 믿었지만 몇 년 동안 아무 일도 나에게 일어나지 않아서 나는 그 약속을 잊어버렸습니다. 라고 그에게 이야기했다. 당신은 그 약속의 말씀을 잊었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금 지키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무시하려고 해도 그들이 무시한다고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믿음이 적은 자들은 하나님을 믿고 싶지 않겠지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당신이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요? 나는 그에게 되물었다. 나는 당신에게 당신의 모든 질문을 답할 권한이 없습니다. 당신의 하나님 아버지께 직접 물어보세요. 모든 신비한 일을 소유하고 계신 그분이 이 신비한 일을 당신에게 계시할 것입니다. 나는 그에게 더 이상 어떻게 물어야 할지 모르고 있을 때 그는 우리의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진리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대답하였다. 나는 그때 보통 사람들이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 어떻게 할지를 모를 때 전혀 예상치 않은 일을 하는 것처럼 갑자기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궁금하였다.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나의 이름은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서 찾아보십시오. 당신의 아버지는 당신이 그의 쓰여진 말씀 안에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당신이 말씀에서 얻게 된 믿음대로 당신은 보게 되고 듣게 될 것입니다. 나의 이름도 성경에서 찾으십시오. 그렇게 말하고 그는 사라져버렸다. 관광. 키 큰 천사가 갑자기 나에게서 사라져버려서 어리둥절하고 서 있는데 멀리서 확성기로 외치는 소리가 들렸다. 마치 관광객을 모으는 소리 같았다. 아름다운 언덕이 있고 부드러운 바람이 불고 시원한 시냇물이 흐르는 곳으로 안내합니다. 라고 외쳤다. 나는 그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그곳에는 날개를 단 천사가 날개를 움직이면서 사람들 사이로 왔다 갔다 뒤로 왔다 갔다 하였다. 마치 운동 경기장 입구에서 입장권을 받는 사람 같았다. 그도 역시 하얀 두루마기를 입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푸른색의 모자를 쓰고 있었고 그 모자에는 큰 글씨로 관광 안내라고 써 있었다. 그는 허리에 은색의 벨트를 하고 있었고 은색은 동전 교환 주머니를 차고 있었다. 그러나 아무도 그에게 관광하는데 요금이 얼마냐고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의 목소리는 매우 컸다. 마치 장날에 떡장수가 떡을 사라고 큰 소리로 외치는 것 같았다. 그는 천국에서 가장 흥미가 있고 아름다운 장소를 손으로 가리키고 있었다. 모든 강들은 보좌로부터 흘러나옵니다. 모든 일들의 시작의 근원지는 바로 보좌 한 곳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외쳤고 사람들은 손을 흔들면서 우리도 가겠다고 외쳤다. 안내하는 천사가 우리도 여기에서 멈추겠습니다. 당신도 이것을 즐겁게 구경하십시오. 라고 말했다.
움직이는 길이 거기에서 멈추었다. 사람들이 그곳에서 내려서 아름다운 전경을 구경했다. 그 관광 안내자는 사람들의 질문에 대답을 하였고 나도 거기에서 내려서 시냇가를 걷다가 그 곁에 잠깐 앉았다. 이것이 내가 천국을 좀 더 가까이에서 바라볼 수 있는 처음의 기회였다. 그곳의 잔디는 세상에서 내가 본 잔디와 비슷했다. 그러나 그 재질은 달랐다. 내가 잔디를 밟고 나면 그 밟았던 자리가 흔적이 남지 않고 처음 내가 밟기 전의 모습으로 곧 바뀌어버렸다. 정원에는 많은 아름다운 꽃들이 있었다. 거기에 있는 꽃들은 겉으로 보기엔 지상에서 내가 본 꽃들과 같았다. 그러나 자세히 보면 그 색깔과 모양이 거의 완벽에 가까웠다. 꽃들은 시들지 않고 늘 막 피어난 모습으로 그대로 있었다. 나는 손을 내밀어서 시냇물에 내 손을 담갔다. 그 물은 매우 시원했다. 겉으로 보기엔 지상의 물과 똑같은데 그 물은 물이 아니었고 빛이었다. 그리고 거울과 같았다. 내 머리 위로 천사들이 날아다니는데 그 모습이 그대로 물속에 비쳤다. 나는 고개를 들어 날아다니는 천사들을 쳐다보았다. 그리고 다시 고개를 돌려 시냇물을 보았다. 그때 나는 나와 함께 시냇물을 쳐다보고 있는 사람을 보았다. 모래성. 안녕하세요. 어린아이의 목소리였다. 나는 고개를 들어 그녀를 쳐다보았다. 당신은 지금 천국을 구경하고 있습니까? 그녀는 물었다. 네. 라고 대답하며 나는 그녀를 응시했다. 그녀는 한 5살에서 6살처럼 보였다. 그녀의 모습에서도 광채가 났다. 그녀는 날개를 갖지 않았다. 그리고 그녀의 눈은 나이보다 훨씬 늙어 보였다. 그녀는 부드러운 푸른 물 색깔의 옷을 입고 있었다. 그녀의 머리는 곱슬머리였고 영화에서 나온 배우처럼 아름다웠다. 그녀는 보기에는 무척 어린 소녀처럼 보이는데 내가 그의 팔과 다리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사람이라기보다는 영이라는 느낌이 들었다. 그녀를 보고 있으면 내가 그녀 속으로 빨려드는 것 같았다. 당신은 방금 관광을 시작했습니까? 그녀가 물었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묻지요? 나는 당신이 나와 여기에서 놀기를 원합니다. 당신과 함께 놀자고요? 나는 깜짝 놀랐다. 나는 지금 모래성을 쌓고 있습니다. 함께 가지 않을래요? 그때 나의 관광 안내원이 내 곁으로 왔다. 나는 내가 이 안내원을 따라갈 것인지 아니면 이 소녀를 따라갈 것인지 잠시 망설이다가 안내원에게 내가 이 소녀를 따라가도 될까요? 잠깐만이면 되는데요. 라고 물었다. 그리고 그 소녀에게 이름이 무엇인지 물었다. 그 소녀는 맑은 수정이라고 대답했다. 안내원은 나에게 괜찮습니다. 당신이 그녀와 놀이가 끝나면 알몬드 나무에서 만나지요. 라고 말했다. 내가 그 나무를 어떻게 찾지요? 맑은 수정이 당신에게 알려줄 것입니다.
걱정 마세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래성 쌓으러 가요. 그 소녀는 매우 신나는 목소리로 외쳤다. 공부. 갑자기 우리 앞에 큰 해변이 펼쳐졌다. 그러나 바다는 보이지 않았다. 그곳은 해변의 비치처럼 보였으나 넓은 대양과 같은 바다는 보이지 않았다. 그 모래밭 주변에는 어린아이들 장난감용 통과 삽들이 널려 있었다. 당신은 늘 이렇게 모래성을 쌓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그녀가 나에게 물었다. 나는 웃으면서 늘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아닙니다. 당신은 모래성 쌓기를 좋아했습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지상에 있을 때 멋진 모래성을 쌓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얼마만큼 모래성을 쌓으면 파도가 밀려와서 그것들을 다 무너뜨려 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모래성을 쌓으라고 모래도 주시고 연장도 주셨지만 파도가 밀려오면 그 모든 것이 허사가 되어 버림을 경험하였을 것입니다. 아마도 당신은 그 모래성을 쌓는 시간들이 헛수고였다고 푸념을 했을 것입니다. 당신은 정말 모래성을 완성해보고 싶지 않았어요? 예, 당신의 말을 듣고 보니 맞는 것 같네요. 나는 그의 말에 순응하였다. 나는 집을 갖고 싶었고 경제적으로 안정되게 살고 싶었고 하나님을 위하여 귀한 일도 하고 싶었다. 그러나 나는 세상에서 삶을 부유하고 풍족하게 살고 싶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을 새롭게 영접한 후 내가 원하였던 세상적인 부유함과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풍요함이 충돌을 일으켰고 이것 때문에 나는 힘든 삶을 살게 되었다. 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세상적인 삶을 멀리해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였고 그렇게 하는 자체가 내게 무척 힘이 든 시간이었다. 우리 모래성 쌓기 하지 않을래요? 그의 목소리가 나의 상념을 깨뜨렸다. 나는 약간 아픈 것 같다고 생각이 복잡해졌다. 그래서 생각의 주제를 바꿔 그녀에게 왜 이곳에 이렇게 모래가 많지요? 라고 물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모래성 쌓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이 모래성을 쌓을 수 있도록 이곳에 많은 모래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당신도 알다시피 세상에서는 모래성을 완벽하게 쌓을 수가 없어요. 조금만 쌓으면 파도가 와서 무너뜨리고 조금만 쌓으면 부모들이 와서 그들을 데리고 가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아무런 방해 없이 모래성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나는 갑자기 목이 부어오고 피곤함을 느꼈다. 그래서 그녀에게 다음에 와서 이곳에서 모래성을 쌓으면 안 될까요? 내가 갑자기 피곤해지네요. 라고 말했다. 괜찮습니다. 지금 관광객팀에 가고 싶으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마치 차에 부딪힌 것처럼 몸이 무겁고 피곤하네요. 당신은 지금 휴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음에 다시 오면 꼭 다시 만납시다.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녀는 내게 손을 내밀었다. 나도 손을 내밀어 그녀의 작은 손을 잡았을 때 마치 전기가 오는 것 같고 빛이 내 몸으로 전이되어 전해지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 빛이 부드럽게 내 마음을 만졌다.
나는 갑자기 정신을 잃었다. 그리고 마치 병원에서 수술 침대에 누워있는 것 같았다. 나의 두 팔은 나의 가슴에 놓여 있었다. 나의 몸이 둥둥 떠 있는 것 같았다. 나는 마치 내가 수술을 마치고 회복실로 옮겨진 환자 같았다.